안녕하세요, 민물고기입니다. 자, 모든 분들이 뭐 낚시 시작하실 때 릴, 낚시점 가면 이렇게 뭐 추천해주는, 낚시점 사장님들이 주로 추천해주는 거, 주로 원투대죠. 저도 처음 원투 낚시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 앞에 보이시는 원투대, 단돈 10,000원입니다. 10,000원. 일단 10,000원입니다. 단돈 10,000원인 거 원투대 상당히 많이 있죠. 지금 제가 얘 처음에 하나를 구매하고, 한 개 구매하고 나서, 그 다음 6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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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구매하고 나서 확인하고 6대, 6대 두 번에 걸쳐 가지고 지금 총 13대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쓰는 추가 35추, 35추를 주로 사용하고요. 35추로 그냥 아무 때나 휙 갈겨도 문제 없고, 일단 제가 가장 빠르게 테스트할 수 있는 놈이 이렇게 비 오고 난 다음에 메기입니다. 메기. 메기 뭐 기본적으로 한 <laughs> 60, 70, 80 정도 되는 메기는 비 오고 난 다음 날이면은 뭐 수도 없이 낚을 수 있기 때문에 수도 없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뭐 메기 뭐 35추 마구마구 휘둘려갖고 메기 뭐 60, 70, 80, 1kg, 2kg, 3kg짜리 이런 애들 뭐 강제 집행하는데 아무 문제 없고요. 바다에서는 사용을 안 해봤어요. 근데 뭐 바다용으로도 충분히 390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사용하는 건 지금 T30에 390입니다. 390부터 시작하고 뭐 420, 450, 뭐 540까지 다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어요. 얘 최대 장점이 일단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일단 타 원투대에 비해서 엄청나게 가벼워요. 가볍다 생각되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혹시나 이 손잡이 윗대 이런 데 부러지지 않을까, 후려 갈길 때, 후려칠 때, 그리고 뭐 큰 고기를 잡아서 이렇게 랜딩할 때, 강제 집행할 때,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지금 얘는 지금 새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 13대 중에서 지금 한 대 지금 꺼내 와가지고, 지금 세 대는 테스트를 하고 있고 한 대 지금 꺼냈는데 뭐 스크루 시트라서 릴 흔들리는 거 없고요. 이 앞에 가이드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 요즘 뭐 이제 찌낚시에 이제 IM 가이드라고 하죠. 이제 줄 빠짐 원활하게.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앞으로 약간 꺾여갖고 확실히 일자 가이드보다 캐스팅을 한 다음에 이렇게 줄을 갖다가 이렇게 날아가는 때 이렇게 자꾸 낚싯대를 잡고 있으면 줄이 확실히 원활하게 더 잘 풀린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고요. 이 째까기, 요거 째까기 같은 경우는 뭐 간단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제가 한 손으로 핸드폰을 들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접을 수 있습니다. 접을 수 있는데 이게 접는 게 장점이 뭐냐면은 우리 원투대 같은 경우, 서프대 같은 경우 보면은 민물 원투대 아니면 민물 원투대는 짧죠. 근데 이제 바다 원투대 같은 경우 좀 쓸만한 원투대 같은 경우 이제 보면은 길이가 전장이 1m가 넘어가요. 보면은 1m가 넘어가서 어쩔 수 없이 민물 낚시 하시는 분은 민물 원투대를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 얘 같은 경우는 전장이 훨씬 짧습니다. 예, 뭐 지금 정확하게 지금 재원을 제가 지금 70cm, 80cm, 예, 접었을 때 70cm, 80cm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우리 뭐 민물 가방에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고요. 무게가 가볍다 보니까 뭐 여러 대 수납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원투대 뭐 따로 뭐 장점 설명, 가격 저렴하고 뭐 무거운 추, 35추가 무거운지 뭐 가벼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항상 쓰던 게 30추, 35추다 보니까 35추도 후려치다 보면은 웬만한 만원짜리, 2만원짜리 원투대도 다 뿌지직하고, 제일 많이 뿌지직하는 데가 빠따대 바로 위에 여기 바로 뿌지직 바로 많이 합니다. 대부분 다 35추로 후려 갈기면 얘 같은 경우 지금 여러 수십 번을 갈기고 메기를 한 6자 이상 메기를 한 2, 30마리는 잡았을 거예요. 예, 아무 문제 없고 줄 원활하게 나가고, 예. 그리고 낚싯대 길이가 짧아서, 예, 원투대 길이가 짧아서 뭐 민물 가방 굳이 뭐 120, 130대는 뭐 승용차 트렁크에 넣기 불편하죠. 그런 가방에 낚싯대 넣으려면은. 예. 민물 가방에도 1m 이내 민물 가방에도 수납이 가능하다. 길이가 짧다. 그리고 뒤에 손잡이 그립, 예, 여기도 이제 스폰지 그립이 돼 있어 가지고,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국내에는 지금 거의 뭐 5, 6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5, 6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국내에는 5, 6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지금 자, 같이 보시면은 제가 요즘 뭐 몇 년 전부터 좀 원투 낚시 비중이 거의 뭐 한 70% 정도 차지하다 보니까 원투대 지금 상당히 또 많이 구매하고 써보고 이러는데, 얘는 지금 거의 뭐 써본 원투대 중에서 가장 가격 대비, 예, 최고인 것 같아요. 자, 알리, 얘도 지금 알리인데, 알리 하면은 이제 보통 혐오하시는 게, 일단 첫 번째 배송이 해외에서 오다 보니까 느리다. 배송이 느리다. 예, 요즘 배송 엄청나게 빠릅니다. 예, 지금 제가 주문하고 저는 4일 만에 받았어요. 주문하고 4일 만에. 예, 주문하고 진짜 4일 만에 받았어요. 딱 4일 만에 받았어요. 주문하고 딱 4일 만에 받았고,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오다 보니까, 그리고 뭐 중국 제조 뭐, 예, 좀 품질에 대해서 이게 좀 긴가민가 하지 않나. 예, 근데 저도 이제 밑에 상품평을 쭉 보고 이제 하나 골란 건데, 더 이상 뭐 얘 말고는 뭐 지존인 것 같아요. 원투대 지존인 것 같아요. 뭐 바다 낚시 하시는 분들은 더 긴 뭐 450이나 뭐 540까지도 구매하셔도 되고, 민물 낚시 하시는 분들은 뭐 390이면 장어 낚시, 뭐 메기 낚시, 일반 뭐 잉어 낚시 뭐 충분히 소화 다 됩니다. 예, 다 가능하고요. 알리익스프레스라고 해서 가지고 뭐 앱 설치하고 하실 필요 없어요. 네이버, 우리 네이버에 로그인만 되어 있으면은 그냥 알리익스프레스 치시고요. 네이버 로그인 돼 있죠. 알리익스프레스 그대로 그냥 들어가셔가지고, 알리익스프레스 그냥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지금 알리익스프레스에다가 친 게 그냥 원투대만 쳐서 원투대 치면은 종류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네, 이게 지금 원투대만 딱 지금 검색 결과인데, 딴 거 볼 필요 없어요. 딴 거 뭐 6,200원 뭐 이런 거 다 볼 필요 없어요. 네, 다 볼 필요 없고, 이렇게 원투대 이렇게 쭉 보면 은색깔, 지금 여기 딱 보시면 은색깔이죠. 은색깔. 색깔 막 다양하죠. 녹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는데 요 몇 칸만 내리면 그냥 은색깔이죠. 은색깔. 지금 은색깔 11,007원, 10,499원. 예, 은색깔 그대로 그냥 클릭하시면 돼요. 그냥 은색깔. 구매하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 뭐 구매하는 데 있어갖고 다른 거 없어요. 구매하는 데 있어가지고 뭐 앱 설치하고 알리 구매할 거 일반 우리 쇼핑몰 구매하는 거 똑같습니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알리에서 구매하실 때 유의하실 점은 요게 없는 판매자가 있어요. 이거 무료 배송이고 이제 배송 약속을 해놓은 이 판매자가 5일 배송이라고 해놨죠. 이거보다 더 빨리 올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 4일 만에 받았고 보통 5일 배송, 5일 안에 옵니다. 진짜. 예. 그리고 배송 약속, 배송 지연시 쿠폰, 그리고 소포 분실 환불, 손상된 뭐 오다가 파손이 됐다가 환불인데, 얘 주문해가지고 오는 거 한번 보세요. 엄청나게 꼼꼼하게 포장해놨어요. 엄청나게 꼼꼼. 웬만하면 알리에서 오는 물건들이 보면 허접하게 포장을 해오는데 얘는 개개인별로 뽁뽁이에다가 박스에다가 또 포장지에다가 엄청나게, 네, 너무 너무 제가 이 알리에서 주문한 상품 중에서 가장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놨던 것 같아요. 예. 요거 배송 약속 해놓은 판매자분들한테 꼭 구매를 하시고요. 예. 그리고 여기 뭐 최저가입니다. 예. 11,000원. 요 밑에 보시면 이제 같은 판매장 같은데 11,007원. 예. 10,000원이 10,000원. 예. 근데 얘가 지금 11,000원인데 국내에 제가 혹시나 판매를 하고 있는가 검색을 해봤는데 국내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58,000원, 54,000원, 뭐 55,000원 똑같은 거. 뭐 이건 뭐 200,000원. 여기 보시면 58,000원. 그리고 해외 이거는 이제 그거죠. 해외에서 오는 거는 이제 여기 중간에서 이제 중개를 해가지고 오는 거죠. 여기도 배송료 5,000, 38,000원. 여기 38,000원.
이 단돈 여기 지금 한 개 10,000원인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얘도 원래 지금 2만원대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데 이제 10,000원, 여기 보면 고객당 최대 한 개, 한 개 구매할 때는 10,000원의 무료 배송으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이제 두 번째 구매할 때부터는 2만원이 조금 넘어갑니다. 2만원이 조금 넘어가요. 2만 초반, 2만원 초반대, 2만원 초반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상품평 한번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상품평 받아보시면, 상품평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품 받아보니 작년이네요, 작년. 제품 받아보니 퀄리티 조리테서 야무진 포장. 제가 하고 싶은 야무진 포장 <laughs> 감탄, 이거 제가 하고 싶습니다. 입소문 난 데 이유가, 입소문이 난 데가 이유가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구매했는데 진짜 입소문이 났어요. 입소문이. 이 지금 보시면은 여기 만족 안 하신 분들 있죠. 이 외국 분들입니다. 막 루마니아, 뭐 저 유럽 쪽에서 주문했는데 왜 배송 안 해주세요 <laughs> 하는 그런 불만들이 많고, 써보신 분들은 일단 상품이 엄청나게 좋아요. 저도 써보니까 지금 추천을 여러분들께 해드릴 만큼 엄청나게 좋고, 웬만하면은 네이버만 있으면 되니까 뭐 사모님 거, 본인 거, 뭐 자녀분들 거 있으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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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만 하면 되고요. 얘가 하나 주문하고 나면은 그 다음 가격이 이게 바뀝니다. 여긴 24,000원대 있는데 한 21,000원 정도로 이렇게 가격이 바뀌어요. 하나 구매를 하고 나면은. 그리고 5개, 뭐 5만원 이상, 10만원 이상 이렇게 구매할 때마다 5,000원, 7,000원 이렇게 또 할인이 됩니다. 예, 그다음부터는 할인이 되기 때문에 일단 한 개 구매할 때는 10,000원에 11,000원에 무료 배송이니까 웬만하면은 가족분들 중에서 아이디 하나씩 하나씩 하면 웬만하면 뭐 몇 개는 그냥 섭렵할 수가 있고요. 예, 저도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하고 나머지 같은 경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뭐 2만원 구매해도, 엄청나게 뭐 저렴하니까 2만원에 또 구매해가지고 총 13개를 구매를 했어요. 총 13개. 13개를 구매를 했고, 한 가지 주의하실 게 있어요. 장어 낚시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낚싯대 한 번에 막 10개 이상씩 주문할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이게 한 개, 최대 한 개까지는 10,000원인데 한 개 주문하고 나면은 그다음부터 가격이 이제 2만원으로 올라가 있을 거야. 근데 이게 관세 150달러 이상일 경우에는 관세를 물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150달러면은 지금 환율로 14 곱하기 14 해보면은 한 20만원 초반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2만원짜리 10개를 구매하면은 좀 삐까삐까 관세를 낼지 안 낼지 모르겠는데 10개까지는 그렇고 한 8개 정도까지는 안전빵이니까 한 번 주문하실 때 8개 정도 이내로 주문을 하셔야 돼요. 10개가 넘어가가지고 150달러가 넘게 되면 관세 붙으면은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가 있습니다. 무게라든지 뭐 낚싯대 무게라든지 부피라든지 그리고 이제 가격이라든지 이런 거 관세를 매기는데 관세 관부가세 내고 나면은 또 한 3, 4만 원 나올 거야. 그렇기 때문에 8개 이내로 주문하시면 돼요.
자, 주문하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네이버에 그냥 알리익스프레스 치시고요. 들어가시고 홈피 들어가시고 홈피 위에 여기 돋보기, 홈피 위에 돋보기, 여기 돋보기 있죠. 돋보기가 원투대, 예, 원투대 치시면 돼요. 원투대 치시면은 색깔별로 막 주로 검정색 뭐 이렇게 뭐 나옵니다. 예, 여기가 이제 맨 위에가 흰색, 검정색 한 세네 칸만 이렇게 내리시면은, 예, 여기 은색깔, 은색깔 원투대 나옵니다. 그대로 클릭을 하시고 들어가셔가지고 리뷰도 한번 보시고요. 저렴하게 지금 국내에서는 뭐 5만원대 판매하고 있고, 뭐 외국에서 이제 뭐 이렇게 외국에서 뭐 예전에 많이 했죠. 요즘에 많이 사라진 것 같은데, 외국에서 이렇게 이 직접 이제 중개로 구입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지금 여기 바로 들어가서 살 수가 있는데 중개 뭐 할 필요 없어요. 중개로 사더라도 지금 뭐 38,000원, 뭐 4만원 가는데, 여기 지금 그대로 필요하신 분들 한 개. 예, 사는 방법은 요령은 네이버 로그인만 되어 있으면 되니까 내 거, 내 이름으로 하나, 뭐 사모님 계시면 사모님, 가족분들 많이 계신다 그러면 가족분들 이름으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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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하면은 단돈 10,000원에 구매할 수 있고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하나 구매하고 20,000원으로 일단 가격이 올라가는데, 20,000 뭐 485원 뭐 이렇게 가격이 다시 올라가면은, 예, 그때도 뭐 몇 개 이상 사면 또 4,000원, 5,000원 할인이 돼. 거의 20,000원 또 나옵니다. 예. 필요하신 만큼 구매하시고, 주의할 점이 150달러 넘어가면 관세무니까 한 8개, 9개까지는 안전빵이다. 근데 10개가 넘어가게 되면은 관세를 물지 모르니까 10개 이내로 한 번에 주문하시더라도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성능은 제가 지금 뭐 4월 달부터 지금 쭉 다니면서 했는데, 엄청 찌개요. 그리고 여분 초리대, 저 같은 경우 여분 초리대도 하나 더 주더라고요. 예. 여분 초리대도 하나 더 주고, 뭐 딴 거 없어요. 이거 스크류 시트로 릴 유격, 예, 릴 유격 전혀 없고, 낚싯대 길이가 짧아가지고 여기도 아마 낚싯대 길이 나와 있어요. 접은 길이. 예, 낚싯대 접은 길이. 낚싯대 접은 길이가 다른 거에 못 들어가죠. 여기 지금 상품평인데 낚싯대 접은 길이가 상당히 짧습니다. 예, 일반 여기 종류 다양하죠. 이제 3.9m, 4.2m, 4.5m, 5m, 5.3m, 뭐 바다, 민물 할 것 없이, 예, 가능하고요. 여기 지금 낚싯대 보시면 이런 이제 바다 이런 데 쓰는 이런 원투 가이드형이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제 바다용으로 많이 쓰죠. 여기 보시면 이제 닫힌 길이, 접은 길이가 80cm, 95cm, 1m가 안 넘어가요. 전부 다. 예. 일반 민물 가방에도 들어가고요. 제가 구입한 지금 3.9m 기준으로 무게가 368g입니다. 예, 들어보면 또 엄청나게 가볍고요. 35초 무난하게 마구 마구 휘두르고, 또 가이드가 또 IM 가이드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8.8kg, 예, 웬만한 6자, 7자 메기들 저 같은 경우 그냥 들어뽕 다 했습니다. 예, 뭐 한 대 부러져라 하면은 이제 뭐 추천 안 드리려고 했는데, 6자, 7자 뭐 메기들 뭐 2, 3kg짜리들 요런 애들 뭐 들어뽕 해도 아무 문제 없고요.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입소문한 아주 저렴하면서 가성비는 최고인 원투대입니다.
자, 배송도 빨라요. 예, 배송도 5일 이내니까, 보통 5일 전후에서 그냥 빨리 오니까, 우리 조금만 뭐 오버해서 얘기하면은, 뭐 오늘 주문하면은 요번 주 중에 거의 옵니다. 예. 참고하시고 구매하시고요. 예, 원투 낚시 뭐 아마 지금 이제 뭐 피서철도 다가오고, 휴가철도 다가오기 때문에 뭐 노지 나가고 이제 원투대 같은 거 원투 낚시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텐데 바다 민물 가릴 것 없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제가 설명 참 이런 낚싯대, 이런 좋은 낚싯대를 제가 참 설명을 이렇게 참 멋없이 이렇게 참 한다는 게 저도 좀 참 뭐라 설명할 게 없어요. 뭐라 진짜 좀 뭐라 좀 표현을 좀 좋게 해야 되는데 뭐라 멋있게 좀 표현을 못 하겠어요. 뭐라 좀 멋있게, 뭐라 멋있게 좀 표현을 못 하겠어요. 정말 정말, 예, 표현을 좋게 하고 최고라는 걸 정말 좀 표현을 좀 하고 싶은데, 예, 표현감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저도. 자, 좋은 하루 되시고 편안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